제가 뭐 입었는지 궁금해하신 분들도 꽤 많아요. 꽤 많기 때문에 저의 착장을 좀 소개하고 이제 순자가 여자 입장에서 어땠는지 좀 얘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좋아요. 약간 강평?
냉철한 평가죠.
너무 냉철해도 돼요?
원래 하던 대로 하세요. 일단은 이제 이 머리 스타일이 좀 난리가 났었죠.
아,
다른 더 큰 패션 채널을 이 머리로 나갔는데 너무 멋있다고 해가지고 아, 그냥 이 머리로 나가야겠다 하고 나갔지. 근데 요즘 머리가 더 낫다고 하더라고, 사람들. 근데 이거 괜찮지 않아?
아, 지금 보니까 괜찮네.
아, 그때는 좀 이상했어?
아, 그때는 나 착장이랑 해가지고, 진짜 보안요원, 공원, 여기가 공원이잖아? 아, 진짜 이랬지 않나?
어, 어.
손, 손 뻗어서? 그런 룩인 줄 알았다. 하지만 알고 보면 되게 유명한?
아니야, 이, 이거는 유명한 건 아니고 이제 내가 되게 존경하는 사장님이 하는 편집샵에서 나온 제품이고 비트 앤 사일런스라는 데 셋업이거든, 전체적으로.
오. 음,
이날 유튜브를 찍고 인스타에 업로드를 했는데 착장을 그때 여자분들한테 디엠 엄청 많이 온 거야.
진짜?
헉, 윤대리님 제발 이렇게 입어주세요. 근데 내가 이제 간과한 거지. 내 채널까지 보는 여자는 얼마나 옷을 좋아하는 여자겠어. 피디님들도 인터뷰해줬거든. 옷 너무 예쁘다고.
오.
어, 막 재즈 가수 같다고. 막 이렇게 바지가 되게 루즈하네요.
아, 진짜?
막 이랬는데.
맞아, 맞아. 여기 구두 신었었지 않아요? 까만색?
어, 구두 신었죠. 구두는 이제 알든이라는 브랜드의 구두고 제가 엄청 아끼는 구두.
음,
근데 유명한 모델이 있어요. 구구공이라는. 그 모델은 아니고 빔즈 플러스라는 일본 브랜드랑 콜라보해서 나와서 미 해군 단화를 복각한.
오.
복각은 이제 옛날 옷을 그대로 만든.
어, 그래요? 빈.
요때 맸던 가방은 비즈빔 백팩. 이 가방도 많이 물어보시더라고. 그래서 제가 첫날 방송 나오고 후배들이 물어본 거야. 형 진짜 여자들한테 디엠을 막 와? 그랬는데 나 진짜 남자 아홉 명한테 가방 뭐냐고.
아, 그래?
어, 영식님 가방 뭔가요?
아, 아, 나 그 착장이 기억나. 가방 메고.
음. 그리고 이제 <laughs> 이 인터뷰에서 도대체 얼굴에 뭘 한 거냐, 물광 화장을 한 거냐.
진짜? 아, 좀 반짝이네, 이마가.
어, 이때 이제 팩을 하다가, 팩을 하면서 잤는데 제작진분들이 자는 사람을 깨워서 인터뷰를 해서 이제 난 팩을 하면 저렇게 축축할 줄 몰랐지.
아, 그래도 피부 좋은 사람으로 나왔네.
어, 그런가? 개그름 같이 나오지 않았어. 요 엠에이원은 이제 언더커버라는 브랜드와 프라그먼트가 콜라보한 이제 제품이고, 이따 보면 알겠지만 양면으로 입을 수 있는 제품.
어, 되게 빨간색이 포인트인 것 같아요.
여기랑 콜라보한 브랜드의 시그니처 컬러가 레드라서
오, 아, 그래? 빨간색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던데?
어, 많이 빨간색 좋아합니다. 요거는 이제 순자랑 같이 와인 먹는 장면에서 입은 후드는 아나크로놈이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이제 보라색 후드. 근데 이것도 이제 기성품을 이렇게 워싱을 막 해서 옛날 것처럼.
아, 그래요? 아, 목도리랑.
어, 깔이 맞아, 근데.
아, 그러니까.
어. 그리고 요 바지는 슬릭애니지라는 브랜드의 로키 팬츠.
아, 약간 힙한?
어, 약간 나일론 팬츠. 아까 그 유니클로 같은.
음, 좋아요. 어, 그런 거 좋아해요.
어, 그런 거였고, 요때 이제 보면 구두를 신고 있는데, 구두 왜 신고 있냐면 제작진분들이 제 신발 캐리어를 잃어버려가지고 첫날에, 그래서 계속 신발을 신고 있었지.
진짜?
이틀째까지 구두를 신고 있었지.
아, 찾았어요?
그래서 찾았지, 이틀 차에.
어디 있었대?
그러니까 다른 제작진 차에 있었나 봐.
아, 그래?
어, 이제 프랑스 오빠 자기소개.
어?
그리고 이제 구두. 첫날에 흙이 너무 많이 묻어서 더러워졌는데, 이 트위드 자켓은 주니어 와타나베 제품이고, 모 패션 유튜버가 약간 너무 커서 아쉽다 뭐 이런 평을 했더라고요.
음, 음, 그래. 오.
어떤가요, 이건?
약간 지디 같은 느낌?
<laughs>
지디도 트위드 자켓 엄청 좋아하잖아요.
지디가 입는 건 좀 더 여성스러운, 실제로 여자 트위드 자켓이고, 음, 샤넬, 샤넬에서 입고, 나는 완전히 남자 브랜드에서 나오는 트위드.
맞아, 맞아. 샤넬 같은. 생각보다 잘 어울려요. 저 남자가 입은 트위드 지디 이후에 처음 봤는데 잘 어울려요.
이 브랜드에서도 트위드를 처음, 이 시즌에 처음 낸 거죠.
원래 그 트위드 자켓 하면은 라운드로 돼 있지 않아요?
맞아, 맞아, 맞아.
이거는 이렇게 돼 있네. V처럼.
많이 파져 있지.
음, 그것도 좀 특징인 것 같아요.
음. 남자들 군복에 입는 내피 같은 데서 좀 디자인을 갖고 온 거고, 옷의 특징은 이렇게 안감에 그림이 있고, 이것도 reversible인데, 어, 뒤집어서 입는 순간 요 트위드 올이 다 나가기 때문에 뒤집어서 입을 수 없는.
되게 독특하다.
셔츠는 꼼데가르송 셔츠 라인, 그 하트 붙어 있는 거 말고, 요 바지는 파라라는 이제 영국 브랜드고, 그 flare fit chino를 만드는 걸로 되게 유명한 브랜드인데, 이게 어떤 뭐 유튜버가 이거를 인터넷 쇼핑 거라고 했는데 아닙니다.
아, 그랬어요? 아, 아, 응.
이건 파라라는 브랜드.
아, 그랬어요? 오, 이거 잘 편집해 주셨네.
<laughs> 어떤 머리가 제일 극혐인가요?
머리가 되게. 저는 일 번이 제일 나아요. 제일 잘 어울려요.
저게 포마드 컷을 하다가 이제 그냥 중간에 기르던 건데, 그냥 조, 딱 애매한 기장이 좋아가지고 그대로 다졌었죠.
두 번째 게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아니, 못 보던 그런.
<laughs> 이, 아니 근데 이때도 패션 유튜브 좋아하는 사람들 댓글로 머리 욕을 엄청 했었어.
아, 그래?
머리 진짜 안 어울린다 막 이러는데 난 꿋꿋하게 또 밀고 나갔어.
아니, 안 어울리는 것 같아. 사람마다 이게 어울리는 그런 게 있잖아.
인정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제가 입고 있던 패딩, 그 논란의 패딩은 후미토 갈료라는 브랜드에서 나오는 패딩이고, 눕시 패딩을 패러디해가지고 크게 만들고 좌우를 다르게 만든.
아, 되게 독특했어요, 이게.
요거는 방송 나가고 그때 유월에 나갔는데 유월 달에 이 패딩 다 팔렸대.
진짜?
음, 저희 집 바로 앞에 있는 서머라이프라는 편집샵에서 샀고, 거기서 이제 연락 온 거죠.
오,
팔월인데 패딩 다 팔렸어요. 어, 요거는 윤대리님밖에 없다.
진짜?
고맙다 하고 연락 왔고.
영향력이. 파급력?
그러니까 욕은 먹어도 <laughs> 패딩은 살아남았다.
저 가디건도 예뻤는데.
어, 그, 요 가디건은 이제 쿠엠이라는 일본 브랜드에서 나온 가디건이고, 요것도 이제 네이비 마켓이라는 제가 친한 편집샵 가서 샀고, 제가 일부러 요 나솔 나가기 전에 친한 편집샵을 돌아다니면서 다 옷을 하나씩 샀습니다.
아, 그랬어요?
그리고 요거, 요것도 근데 방송 나가던 여름에 다 팔렸대.
아, 진짜?
어, 네이비 마켓에서. 이거, 이거 되게 비싸거든, 이것도. 팔십인가? 이런데 요것도 다 팔렸고, 요 바지는 시오타라는 브랜드의 데님이고, 파이브 포켓 straight fit 데님이고, 요것도 이제 하바티라는 편집샵, 저랑 친한 어, 편집샵에서 이제 가서 의리를 지키기 위해 샀죠.
아, 다 편집샵. 음, 혹시 뭐, 양말은?
양말은 싹스타즈. <laughs> 어, 한번 갑시다.
저 양말 하나 주신다면서요?
싹스타즈.
저 와인을 흘리셔가지고.
<laughs> 취해가지고. 근데 바로 들어갔잖아. 그거 엎지르고 취한 것 같아가지고.
아, 맞아. <laughs>
어, 저 들어가서 자겠습니다. 이게 끝까지 남아서 술 먹는 사람들 있고, 일찍 들어가서 자는 사람도 있고. 나, 영숙, 순자, 그리고 상철.
저요.
현숙이도 일찍 들어가, 걔 엄청 일찍 일어나잖아, 항상. 이렇게는 좀 일찍 들어가서 자고, 늦게까지 안 자는 사람, 광수, 영자, 옥순, 영철, 영수.
영자, 영철. 아,
여기 보면 페이크 삭스 신는 사람은 영수밖에 없죠?
어, 그렇네?
<laughs> 어, 내가 원래 양말을 신경 안 쓰는데 나솔 나간다고 요 삭스타즈 가서 양말을 싹 다 샀어.
오, 그런 특징이. 아, 진짜?
한 열 개 샀어. 안에 입은 셔츠는 그 자기소개 때 입었던 꼼데가르송 셔츠.
꼼데가르송?
제가 엄청 좋아하는.
어, 이게 카라를 이렇게 넣어 입은 것도 약간.
귀엽죠?
네.
그 요것도 가디건 엄청 입-, 어떤 분이 블로그를 올렸더라고. 더치페이 영식이 입은 가디건 가격. 그리고 요거 보면 요거 단추가 요거 마가렛토처럼 생겼잖아.
음!
근데 여기 가죽이야.
아, 진짜? 더 비싸겠다.
진짜 리얼 가죽, 플라스틱이 아니고. 근데 이거 여자 가디건도 진짜 귀엽거든. 막 꽃무늬 가디건 이런 거.
아, 진짜?
짧은 것도 많이 나오고. 나중에 한번 가서 한번 볼래?
아, 그래요? 네.
네이비마켓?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주냐 와타나베의 개파카 흑화 형식 야상이죠.
어, 저것도 엄청 무늬가 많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죠?
맞아, 맞아. 근데 어차피 못 구합니다, 여러분. 욕 먹을 때는 저게 매물이 엄청 많이 나왔어. 갑자기 갖고 있던 사람들.
아, 진짜?
근데 이제 막판에 좀 이미지 좋아지고 이러면서 구한다는 글이 또 많이 올라왔더라고. 저거 구합니다.
오, 신기하다.
그래서 그 언더커버 엠에이원 안에 입은 티셔츠는 세인트 마이클이라는 일본 브랜드의 티셔츠인데 요게 한 사십만 원 하는데 구독자가 그냥 줬어.
음. 왜요?
그냥 같이 플리마켓 하는데 안 팔린다고.
아, 진짜?
그런데 이거 엄청 자주 입었지. 그리고 요거 이제 엠에이원은 이제 뒤집어 입으면 이렇게 checkerboard가 되죠.
아, 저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근데 내가 이거를 입었다가 맨날 계속 바로 뒤집었어.
왜?
너무 튀어서 욕먹을 것 같아서. 그리고 이제 순자랑 이렇게 떠들고 있는 장면에서 입은 거는 호미토 관료 그 패딩 브랜드에서 나온 후리스 조끼입니다.
아,
후리스 베스트.
아, 그래요? 약간 등산복 같지 않아요?
<laughs> 어, 노란색 포인트가 귀엽죠.
아, 맞아, 맞아.
그리고 이제 현숙이랑 러닝할 때 입었던 거는 이제 가쿠쇼라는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와 나이키와 콜라보한, 아까 입었던 엠에이원 브랜드 언더커버와 콜라보한 거고, 요거 이제 데프콘님이 싹 새로 샀네라고 했는데 어느 정도 맞는데 이 방송 때문에 산 건 아니고, 이거는 이제 매물을 힘들게 구했기 때문에 사고 싶다고 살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옛날에 이제 모으고 있었던 거고, 이 러닝 양말도 삭스타즈고, 이 신발은 호카오네오네에서 구독자가 혹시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라고 했는데, 어?
음, 음, 어, 맞아, 맞아.
저 내일 나솔 나가는데 혹시 협찬해 주실 수 있어요? 이랬더니 호카오네오네는 시딩 나갈 때도 사장님 결제를 받아야 된대.
아, 그래요?
그래서 급 결제를 받고 퀵으로 싸줬어.
와, 하루 만에?
그래서 이제 내가 꼭 이거 신고 뛰겠다.
안 나오면 큰일 날 뻔했네.
그래서 이제 어 진짜 안 나오면 큰일 날 뻔했어. 그래서 여기 이렇게 나오죠.
다행이다.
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가쿠쇼 세트입니다.
음, 빨간색.
요, 요 장갑까지 세트야. 음. 요것도 되게 신경 쓴 착장인데, 올드조라는 일본의 브랜드인데 거기에 데님 트러커와 요 안셀름이라는 브랜드의 플레어 핏 데님인데 요거 약간 필살기처럼 입고 나갔는데, 음.
아, 음, 저 착장 기억이 나. 제가 엄청 많이 이렇게 찍어줬잖아요.
어 맞아 맞아 이쁘다고 하고 맞아.
아, 그, 어.
그래서 입고 나갔는데 갑자기 의상 랜덤 게임을 한다 그래가지고 <laughs>
아, 맞아. 저도 저 베스트로 꼽은 그 착장인데.
어 그렇네. 어. 일부러 내가 계산하고 이날 딱 입은 거거든. 근데 아마 이날 힘주고 입은 사람 많아. 보면 영수도 좀 힘주고 입었고 정숙이도 힘주고 입었고.
어, 그랬겠죠. 다 힘줬네.
어 그래서 이때 양말도 일부러 이렇게 빨간색으로 신경을 썼는데 청청이라서 요 미방분에나 좀 제대로 나오죠.
아, 그렇네. 어, 양말은 몰랐니?
그 미방분 댓글에 거 있더라고.
영식이는 왜 미방분에서만 옷을 예쁘게 입는 거야? <laughs> 그래서 좀 가슴 아팠던 착장이고, 요거 이제 아까 말했던 순자와의 커플 신발은 주냐 와타나베의 뉴발란스 콜라보.
음, 음, 신발이 이뻤어요.
음, 제가 이걸 다시 보니까 캡처하면서 바다 보러 갈래요?
음, 음.
했는데 이제 영숙이가 멀지 않아요? 라고 하는데 그게 이제 거절의 뜻이었어. 그때 몰랐어.
눈치가 조금.
어, 그러니까 나는 좀 약간 의사소통을 직선적으로 하는 스타일이라서 멀지 않아요?
아,
라고 하면 아 진짜 멀지 않냐고 물어보는.
그것보다는 약간 여자를 몰랐다? 아, 여자 언어를 몰랐다?
그러니까 여자 언어 좀 어려운 것 같아.
그래서 좋아하면은 당장 가자 하지.
그래서 요 셔츠는 일명 내가 제작진한테 말했거든. 가장 마음에 드는 사람하고 입으려고 일부러 벚꽃색 셔츠를 샀다. 예, 이것도 그 패딩산 편집샵인 서머라이프에서 구매한 포터 클래식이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롤업 셔츠인데 이것도 꽤 비싸 근데.
음, 어, 진짜?
방송 끝나고 좀 이거 걸려있는데 갑자기 꼴 보기 싫은 거야. 구독자한테 팔았어. 엄청 싸게.
아, 그래?
어. 그래서 이 바지도 시옷하고 여기 입었던 이 빨간색 자켓, 일명 알모세 자켓이, 이게 이제 다이리쿠라는 일본 브랜드고 요즘 일본에서 되게 뜨고 있는 브랜드인데, 제가 이제 한참 욕 먹어서 좀 힘들 때 피디님한테 문자가 온 거야.
응?
안녕하세요, 나솔 피디 누구누군데요.
아,
아, 네, 어쩐 일이시죠? 영식님 혹시 <laughs> 이 차 선택 때 입으셨던 빨간 자켓 브랜드 뭔가요?
그, 잘하셨어.
했지만 친절하게 알려드렸지. 다이리쿠입니다. 이러면서.
잘하셨어.
이것 때문에 또 많이 욕먹었잖아. 알다가 왜, 왜 이딴 소리 하냐 말하면서. 이게 보니까 패널들의 그 멘트가 진짜 중요해. 패널들이 왜 저런 말 하지?
맞아, 맞아.
이러면 욕먹고, 그럴 수 있어요.
맞아, 맞아.
이러면 욕 안 먹고.
저 패널들이 살려주셨어요.
난 죽였지. 이 셔츠, 어, 또 팔고 나니까 또 잘 어울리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
음, 그러게.
괜히 팔았다.
화사한데?
요 장면이 끝나고 고독정식을 먹는데, 요거는 이제 타임레스 스포츠웨어라고 저한테 좀 초반부터 시딩을 많이 해준 브랜드인데, 셋업으로 입을까 하다가 이제 타이밍을 놓쳐 셋업 못 입고 분홍색 셔츠를 아끼다 보니까 짜장면 먹을 때 혹시라도 튈까봐 이제 짜장면 컬러 맨투맨을 입은.
아, 그래? 아, 그래? 어, 저는 이맨투맨 탐나요.
어, 근데 이거 상철이도 엄청 이쁘다 그랬어.
어, 이뻐요.
백만 뷰를 만들어줬지만 옷이 로고가 없다 보니까 빛을 발하지 못했네.
음, 저 안에 입은 셔츠는 분홍색?
아, 요겁니다, 요거. 그 아까 입었던 포터 클래식에.
음, 잘 그 매칭했네요.
그러니까 색깔이 잘 맞았어요. 이제 영숙이한테 차 있는 장면에서 입었던 이 스웨터는 이제 언더커버의 제품이고 일부러 빵꾸가 나 있는 제품이에요.
아, 그래요?
지퍼도 달려있고. 이 흑화 형식 때 입은 거는 이제 여 위에다가 주냐 와타나베 아까 입었던 그 야상을 입은 거죠.
음,
근데 또 이거를 사람들이 막 댓글에 옷 때문에 너를 싫어하는 게 아니다 막 뭐 이러는데, 아니 이게 내가 옷 때문에 차였다는 얘기가 아니고 그냥 차여서 이제 여자들이 싫어하는 것처럼 입은 거예요.
너무해. 맞아.
막 이렇게 농담처럼 얘기한 건데 또 사람들이 화가 많아 참.
너무해.
그래서 이 바지가 타임레스 스포츠웨어, 아까 맨투맨과 셋업인 바지죠.
음.
그래서 여자 입장에서 이런 야상 어떠신가요?
아, 제 남자친구라면 별로일 것 같아요.
<laughs> 이, 이 뜯어진 니트는 어떤가요?
아, 그건 상관없어요. 제가 꿰매주면 되니까.
마지막에 입은 거는 아까 말했던 바이리프 자켓에다가 안에는 마리아노 가디건 잘 안 보이죠? 가디건 입었고, 스톡홀름 서퍼보드 클럽이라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바지.
음,
요거 그래서 깔별로 세 개 있어. 요색, 검정색, 연청.
두 개 좋아하시나 보다.
어. 아, 근데 이 바지도 뭐 또 바지 정보 알기 힘드니까 또 어떤 유튜버가 이거 뭐 인턴 쇼핑 바지라고 이것도 아닙니다.
음, 음.
이거는 이제 아크네 출신 디자이너가 만든 스톡홀름 서퍼보드 클럽이라는 브랜드의 포그진, 포그진. 그러니까 이 바지 보면 약간 이제 flare fit입니다.
아, 좀, 음.
이거 너무 멘트 개 짜증나지 않아?
어, 근데 아, 이 장면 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 근데 귀엽게 잘 나왔어. 우리 이거 같이 봤잖아. 다 같이 모여가지고.
아, 맞아, 맞아.
이제 여, 여기서부터 미방분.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왜 수많은 옷도 수많은 와인도 사진기도 커피도 유명한지 뭔 알지? 왜냐면 와인도 내가 사간 거고 바샤 커피도 내가 사갔는데 다 편집돼가지고.
그러니까. 아, 맞아.
제가 최종 선택 때 입었던 거는 자기 속옷 때 입었던 파라 바지랑 요 자켓은 더 널디즈라는 일본 브랜드, 한국의 널디즈 말고 더블 블래스트 자켓이고 안에는 예전에 입었던 포터 클래식 셔츠를 입었습니다.
음.
이거를 차라리 첫날 이렇게 입을 걸, 그지? 아니야?
어, 뭐, 평범한 거 좋아하시네.
<laughs> 미방분에서 입었던 거는 이제 마틴 로즈의 블레이저.
아,
예. 또 어떤 인스타에서 뭐 삼백만 원짜리라고 하는데 그건 아니고 한 뭐 백이십만 원 정도?
아, 봤어요.
어, 백이십만 원 정도였고, 바지는 이제 안셀름이라는 브랜드의 이제 부츠컷 팬츠고, 그리고 신발은 그라더스에서 나오는 부츠.
음.
제가 선물로 받았는데 삼 년째 엄청 잘 신고 있는.
오.
그래서 이거는 엄청나게 오버사이즈 자켓입니다.
음, 이뻐요.
음.
저 안에 티도 이뻤어요.
어, 요것도 이제 아까 말했던 마리아노라는 브랜드의 가디건인데 되게 여성스러워요. 넥라인이라든가.
저게 촉감이 기억나요. 약간 부들부들. 그죠?
<laughs> 맞아, 맞아. 미방분에서는 내가 이거 좀 뒤집어 입고 많이 나오더라고.
음, 어, 그렇네. 어, 잘 어울리는데?
음.
바둑이.
네, 이제 바샤 커피 들고 나오는 장면 한번 찍어왔어.
음, 음, 저 커피 서울에 생겼다고.
어, 맞아, 맞아.
맞아.
청담에. 이때 커피를 타주고 그 다음에 바다를 부르는 거는 커피 타주는 건 이제 생략되죠. 그리고 이거 상철이가 내 옷으로 패션쇼 하는 거.
어, 그렇네.
<laughs> 어때요? 상철이 이렇게 입으니까 더 낫나요?
아니요.
<laughs> 영수가 입은 후미터 관리 패딩 핏 한번 보시라고.
아, 조금 작다.
어, 작지?
작.
영수가 덩치가 좋아. 그리고 이제 미방분에서 나왔던
어, 셔츠를 안에 넣으니까 또 다른 느낌이네. 음.
훨씬 낫나요? 넣으니까?
어, 네, 깔끔해 보여. 아, 되게 사람이 단정해 보인다?
음. 아, 이거 괜히 팔았어. 자세히 보면 바지 지퍼가 열려있는 거야.
진짜?
어, 이, 이렇게 막 진지한 얘기 하잖아. 근데 내가 이제 숙소 들어가서 누웠는데 지퍼가 열려있어. 내가 아, 씨, 지퍼 열렸다 이랬는데 이게 오디오 감독님 밖에서 엄청 크게 웃는 거야. 그걸 듣고 왔는데 그 현숙의 산책 컨텐츠에서나 요 이제 <laughs> 그 랜덤 데이트 날 입었던 제 회심의 착장이 드디어 잘 보이죠.
아, 그래? 아, 산책 컨텐츠. 음.
엄청 신경 썼던 착장인데 다 봤습니다. 순자님의 총평은 어떤가요? 영식의 코디에 대한.
어, 되게 골고루 잘 가져오셨는데, 어, 방송에도 잘 안 나온 그런 착장도 있었잖아요. 그런 것까지 좀 더 나왔으면 좋았겠다.
그리고 되게 매치를 잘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그러면 이제 순자 입장에서 베스트 착장은?
그 미방분에 나왔던 그 자켓에 부들부들한.
아, 가디건. 아, 요 가디건도 shout out 해야 되는데. 요 가디건은 조아리 스토어라고 또 저희 단골 편집샵에서 요거는 렌트를 해줬어.
아, 진짜?
연예인들한테 대여나가는 거야.
이야.
왜냐면 이게 너무 비싸서 내가 못 사겠더라고. 이게 백만 원 넘어서.
그래?
어, 그래서 할인을 해준다고 해도 못 사서 그냥 이제 연예인 협찬용으로 빼놓은 거를 협찬해 주셨어.
뭐 안 흘렸죠?
어, 뭐 안 흘렸죠. 그래서 순자의 일 픽은?
이거랑 공동 일 위.
어, 공동 일 위.
그 아까 셔츠 <laughs> 지퍼에 넣었던 그 착장.
미방분?
네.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착장. 아, 이렇게 입, 입지. 첫날에.
그러니까 차라리.
네.
그럼 좀 뭔가 달라졌을 수도.
좀 달라졌지.
이미 늦었다.
<laughs> 늦었다.
<laughs> 그럼 이제 worst 착장. 순자가 꼽은.
Worst? 저 스탑 할게요.
네.
어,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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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laughs> 스탑이요? <laughs> 나솔 같은 프로그램에 입고 나오는 거는 아니었다. 좀.
음.
두 번째 worst는 뭐죠? 그러면?
두 번째 생각 안 해봤는데? 한번 보실래요?
어, 그래요. 여러분, 옷 좋아하는 여자들은 또 저의 코디를 나쁘지 않게 생각합니다.
아, 저, 저 등산복 조끼.
아, 이거 프리스 조끼.
등산복 조끼. <laughs> 등산복 조끼. 아, 그렇게 worst는 아닌데.
어. 근데 요것도 이제 나름 완전 내가 입는 스타일 아니고 연애 프로그램 나간다고 그 전날에 진짜 편집샵을 막 엄청 돌아다니면서 다 산 거거든.
음.
옷 한 이백만 원어치 샀나? 근데 어쨌든 선택을 받지 못했다.
다 썼네.
일 영표 투짜장. 느낀 거는 여러분 옷은 그렇게 중요하지.
음.
남자 볼 때 옷 많이 보시나요?
네.
어, 진짜?
네, 어울리게 입냐, 막 입냐, 그걸 보는 것 같아요.
아, 아예 관심이 없냐, 관심이 있냐.
네. 아, 저는 별로 안 좋아해요. 그 관심 없는 분들.
음, 음.
그게 또 자기를 꾸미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순자같이 이제 귀여운 여성을 만나려면 옷도 중요하다. 나중에 한번 같이 라이브나 한번 하시죠.
좋아요.
막상 또 라이브 하니까 재밌어 하던데. <laughs>
아, 그리고 양말.
어, 양말 선물로. 어쨌든 여러분 순자도 많이 좋아해 주시고 다음에 저희는 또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